경인고속도로는 1968년 개통된 우리나라 최초 고속도로이지만 지금은 만성적인 교통 혼잡으로 사실상 고속도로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경인고속도로의 경우 일평균 교통량이 15만 대에서 20만 대 수준으로 극심한 교통정체를 유발하는 건 물론 인천의 주요 원도심을 관통해 인천을 동서로 나누고 주거환경을 저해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서울과 인천을 연결하는 경인고속도로가 지하터널로 재탄생할 전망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노선은 인천 서구 남청라IC에서 서울 신월IC 구간을 전면 지하화하는 구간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신월IC에서 서인천IC를 지나 남청라IC까지 19.3km 구간을 지하고속도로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지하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인천 청라에서 여의도까지 20분 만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신월까지 지하화 구간이 뚫리면 이미 개통한 신월부터 여의도까지 신월여의 지하차도를 이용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업은 이미 예타 대상 사업으로 포함됐고 현재 예타가 진행 중인데요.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오는 2027년 상반기 착공할 예정입니다. 전체 공사기간은 7년으로 추정되며 이에 따라 개통은 2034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과 인천을 잇는 경인고속도로가 지하터널로 뚫리면 지금의 경인고속도로였던 상부 구간은 인천 구도심과 연결됩니다. 그동안 동서로 갈라졌던 인천 원도심의 발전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신월 IC에서 서인천 IC를 지나 남청라 IC까지 이어지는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국토부가 구체적인 착공 일정을 명시하면서 앞으로 지하화 사업이 본격 추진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건설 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